안녕하십니까, 산타는 미스터리입니다. 오랜만에 산행을 왔어요. 어, 요즘에 한참 핫한 버섯 있죠? 능이버섯, 송이버섯을 좀 볼 수 있을까 해서 와봤는데, 어, 아직까지는 눈 씻고 찾아도 어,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자, 가끔 자, 요런 싸리버섯 종류의 어, 버섯들이 있고, 자, 여기도 싸리버섯 있죠? 아, 여기도 있는데, 아, 뭐 동물이 밟았는지 부러져 나갔네요. 작습니다, 작아. 음, 작년에는 벌써, 지금이 벌써 구월, 어, 이십칠일, 구월 이십칠일? 육일? 아, 날짜도 헷갈리네. 거의 이제 시월달이 다 돼가는데도 불구하고, 아, 버섯들이 잘 안 보입니다. 제가 마지막 산행할 때 싸리버섯, 어, 보여드렸었는데, 오늘도 자, 여기에 앞에 보니까 아, 싸리버섯이 줄지어 줄지어 자라고 있네요. 자, 싸리버섯이 이렇게 예쁘게 많이 쭈루룩 줄지어서 자라고 있습니다. 어, 싸리버섯도 종류가 상당히 많죠. 자, 이렇게, 어, 버섯을 밑둥지를 빼는 거 보니까 이쪽을 벌써 누가 지나가신 것 같아요. 아, 줄지어서 쭉 나 있습니다. 자, 멋지네요. 아, 산속에 또 산호초가 예쁘게, 아, 피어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다른 버섯들은, 어, 조금, 어, 패스를 하고 집중적으로, 어, 보려고 하는 능이만 한번 탐색을 좀 해보고, 그리고 나서 기타 잡버섯들, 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자, 이제 산행 시작한 지 약 한 시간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자, 벌써 일곱 시, 일곱 시고요. 고도가, 아, 이렇게 칠백삼십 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자, 부지런히 다녀보도록 할게요. 아, 구절초 꽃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아, 구절초 약용할 수도 있, 있는 그런 식물이고요. 어, 말려서 차로, 차로 끓여 드시면 아주 또 좋은, 아, 그런 친구들입니다. 얘도 예쁜 쌀이, 예쁜 쌀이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비가 뒤늦게 와서 그런지 이제 막 올라오는 친구들이, 아, 보입니다. 자, 여기 낙엽 속에 이렇게 숨어 있는 애는, 얘는 무당버섯, 독버섯이죠. 자, 여기 또 이렇게 또 밀고 올라오네. 자, 얘는 어, 밀버섯, 밀가루 맛이 난다 합니다. 밀버섯. 자, 이제 밀버섯이 크게 되면 좀 대형 버섯이거든요. 작네요, 아직. 아, 자, 또 가자, 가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어, 한두 개만 얼굴 보여주십시오. 아, 경사가 지금 조금, 아, 심한 지역이 있어요. 와, 오늘 안개가 많이 껴갖고, 어, 시야가 좋지 않습니다. 자, 또 좋은 친구들 찾아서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얘가 능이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laughs> 손 한 두 배만 합니다. 아, 큰 갓버섯인데요. 식용버섯이고. 자, 얘는 이렇게 해도 부서지지가 않습니다. 자, 물렁물렁해요. 아, 삼겹살. 삼겹살에 같이 구워 먹으면 아주 맛있는 그런 버섯입니다. 자, 엄청나게 커요. 자, 패스. 패스, 패스. 오늘은 평소와 달리, 음, 저 위쪽에, 저 위쪽에 능선을 타고 다니는데, 오늘은 조금, 어, 루트를 변경을 해서, 어, 탐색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시간이 이르니까 좀 천천히 보면서 다녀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어, 약 한 두 시간 반 정도 지금 흘렀는데요. 어, 또 구강자리를 찾아서 찾아서 왔는데, 이야, 이게 나오다가 애들이 이렇게 썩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다발로 어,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자리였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어, 올해, 올해는 자연 환경이 어, 도와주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날씨도 그렇고. 아, 그래도 썩은 친구라도 봐서 다행인데 <laughs> 멀쩡한 친구 좀 얼굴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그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 하얀 <laughs> 하얀 솜뭉치 요 버섯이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개체는 작네요. 개체가 작아. 아, 오랜만에 봅니다. 아, 노루궁뎅이하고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예쁘죠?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자, 노루궁뎅이가 당뇨 또 항암 효과에 아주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말려서 차로 끓여 드시면 어, 좀 더 효과가 더 좋다 그래요. 자, 이 버섯은 활엽수, 활엽수에 기생하는 잔나비 걸상이라는 아, 약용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습기를 좀 머금고 있네요. 여기 아래 하얗죠? 자, 이렇게 문지르면 어, 약간 갈색으로 갈변합니다. 자, 요런 버섯이 어, 요렇게 되는 버섯이 잔나비 걸상, 잔나비 불로초고 어, 말굽버섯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말굽버섯은 요렇게 갈변하지 않습니다. 당뇨 또 항암, 항염 작용에 아주 좋은 기능을 갖고 있는 그런 약용 버섯입니다. 아, 개체가 너 아주 뭐 좀 이렇게 대형으로 자라는데 이 아이는 그래도 작네요. 자, 겨울에 건조할 때, 어, 건조할 때 채취함. 능이는 아, 진짜 얼굴조차 볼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퍼펙트하게 이쪽 지역은 아웃이네요. 어, 초입에, 산행 초입에 싸리버섯 조금 보고, 또 식용버섯 몇 개체 이렇게 보고 나서는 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이곳이 이렇다고 하면 여기를 뭐, 아, 며칠 있다가 또 다시 와야 된다는 그런, 어, 보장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뭐 그때그때 틀리지만, 어, 다음 산행에서는 또 다른 지역으로 한번 정찰을, 어, 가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